성북구에서 29% 하락한 아파트 어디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간부동산은 아파트 시세를 매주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 5월 4주차 기준 성북구는 26건 거래가 있었으며 수유동 포엠빌 아파트가 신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 신고가 아파트는 피해 현재 가성비 좋은 아파트를 추렸습니다. 하락률이 낮은 순서대로 살펴볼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미아동 SK 북한산시티 24평형입니다. 솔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2004년식 3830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5억 8천, 이전 최고가 7억 8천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25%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3억 9천입니다. 직전 최저가는 4억 8천이었습니다. 두 번째, 미아동 뉴타운 벽산라이브 파크 31평형입니다. 솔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2004년식 1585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6억 1천, 이전 최고가 8억 3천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26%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3억 8천입니다. 직전 최저가는 5억 8천이었습니다. 세 번째, 미아동 뉴타운 벽산라이브 파크 22평형입니다. 솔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2004년식 1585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5억 3천, 이전 최고가 7억 2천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26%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2억 8천입니다. 직전 최저가는 4억 9천이었습니다. 네 번째, 번동 주공 1단지 21평형입니다. 광운대역을 도보로 이용하기는 어려우며 1991년식 1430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5억 1천, 이전 최고가 7억 2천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28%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2억 7천입니다. 직전 최저가는 4억 5천이었습니다. 5월 4주차 기준 성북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다섯 번째, 미아동 삼각산 아이원 31평형입니다. 솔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2003년식 1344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6억 4천, 이전 최고가 9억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29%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4억 4천입니다. 직전 최저가는 6억 2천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성북구에서 많이 조정된 아파트 5곳을 살펴봤습니다. 현재 가성비 아파트로 투자 및 실거주 생각이 있으시면 관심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지역으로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